예.
오케이, 하자. 세이브 포인트. 하래.
어? 어? 어?
잠깐, 잠깐, 잠깐. <laughs> 야야야야, 아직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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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너 어떻게 알았냐?
아니야?
아직, 아니다, 아직 아니야, 아직 아니야. 이거 어떻게 열어? 야, 레버 설치해야 됐다가.
열어주세요.
<laughs> 열어주세요. 아니, 너 못 나와. <laughs>
나 혼자 가면 돼.
아, 이러면, 야, 이거 밀어, 밀어, 밀어.
어?
뭐 없냐? 야, 빨리 탈출을 해야 될 거 아니오. 아, 미친 redstone 중계기 뭐야, 이거. 어? <laughs> 아.
뭐 찾아? 날아가 버려? 야, 레버 있네.
<laughs>
나 혼자 간다. 아니, <laughs> 레버 부숴도 돼?
제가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임? <laughs> 뒤졌다니.
형.
돌 뭐야, 이거? <laughs>
아, 몰라. 상자 열었는데 돌이 있더라고.
아, 돌이 있었어? 아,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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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줘?
어. 너 기다려봐, 너.
오, 여기 뭐가 많네. 뭐가 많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응.
이건 뭐야? 너가 먼저 가봐.
싫어. 해. 아,
오! <laughs> 야, TNT런, TNT런. 야, TNT런, TNT 여기서 뭐 찾을 수 있어. 오, 오! 야, 평등사회, 평등사회 몰라? 아!
이게 맞나 싶다?
빨리 와, 빨리. 야, 일로 와, 일로 와. 여기 땅 있어, 그냥.
아,
<laughs>
나 안 해. 어, 낚싯대. 자수정 조각.
야, 잠깐 맞냐, 그거? 너 왜. <laughs> 레버, 레버, 레버.
어, 야, 나 스폰 포인트 안 했다.
어, 야, TP.
비 시켜줘.
잠깐만. 아. 야, 잠깐, 너 입고 있는 게 좀.
몰라, 누가 버리고 갔더라, 야. 해줬어?
했어. 아, 아이, 미친.
오케이. 갇혔다. 어?
아, 미친, 흙으로.
아, 씨.
아니, 뭐 아무것도 없어.
누구야, 이거?
아! 진짜. 아, 나 이거 마검 떴었는데. 깜짝아.
인내해라.
<laughs> 지금 무슨 컨셉이야?
어머니가 오실 것이다.
오, 야, 초록색 양털. 오. 아이고. 야, 잠깐. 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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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.
인내, 인내해라.
대단합니다, 대단합니다, 진짜 대단해요.
너 가만히 뒤로 가.
아, 뒤로 갔다고.
야,
아씨.
인내해라.
<laughs> 잠깐. 있나, 그만. 인내해라. 야, 너 어떻게 갔어? 야, 잠깐. 야. 이거 막아놓는 거, 이거 참 인성이. 아, 좋습니다, 인성이.
롯?
좋습니다.
야, 이거 부숴도 되냐? 야, 잠깐만.
어?
이거 부숴도 되냐?
뭐?
석영인데.
석영? 의심스러우면 붙여도 되지 않나? 아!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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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인내해라.
죄송합니다.
인내해라 했지. 야야야야.
오케이, 이때다, 이때다, 이때다.
어때? 감대 싸납다. 같이 가.
오, <laughs> 뒤졌어, 니. 뒤졌어. 야, 이거 뭐야, 이거.
너 뒤집 <laughs> 꼽으면 죽든가.
이거 뭐야. 근데 이러면 안 좋은 거 아니야? dropper, 이거 우클릭하고. 뭐야, 이거. 이게 dropper라고? 아. 아니, 먼저 가. 아, 제가 먼저 가?
어, 먼저 가.
아니, 아니, <laughs> 잠깐. 아, 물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 제외.
짜잔! 오케이.
<laughs> 콘솔 보여.
아, 뭐야, 잘못됐네. 아, 미안, 미안.
짜잔.
오케이, 오케이.
야, 우리 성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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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.
나는 그냥, 아, 안 되네, 이거. 하하. 아, 권력이 사라졌고요. 아, 지금 조져요.
<laughs> 이거, 가시 있어.
야, 이 새끼, 이거. 막아놓고 봐, 이 새끼.
<laughs> 어, 뭐야, 이거. 어?
<laughs> 니 뒤졌다. 뭐야. <laughs>
내 맘이고요.
아, 미친. 사나? 오, 살았다.
너 왜 사냐?
이거 모자가 가착 뭐 300인가 그래.
나 먼저 한다 그럼 이거.
TP 할게. 뭐야, 이거야?
아, 재밌는 거.
방해. 아, 이거 옮기는 거다.
건들지 마요, 건들지 마요.
이거 옮기는 거다.
알아. 아, 건들지 마요.
야, 주작 써, 주작. 주작.
어, 아.
어. <laughs> 야, 주작해, 주작. 주작. 오케이, 오케이.
당근과 채찍이란 말을 모르나 자네?
당근.
아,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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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졌어.
아!
다른 사람이 목을 매드시는 줄 뭐야, 이거. 캐야 된다고. <laughs> 이게, 그거. 아, 이거 그거네. 다이아까지 캐서 저거 흑요석 캐고 나가는 거네.
계속 그렇게라고?
저기 흑요석이 있어.
네가 캐.
나무 곡괭이로 캐도 되지 않냐, 흑요석? 두 개나 캐야 돼.
너 계속 캐고 있어. 내가 이거 있을게.
아, 그럼 하나 캘 때까지 할까?
아니, 겁나 열심히 캐는데 아무것도 없어.
그거 아무것도 없는 거라니까?
진짜 아무것도 없어?
이거, 이 맵의 의도를 몰라? 저기 흑요석까지 캐라는 거잖아. 여기 입구에 있는.
근데 보통 이런 데 상자 숨어있지 않을까? 아,
<laughs> 아, 얘가.
아, 일하고 있잖아. 일하고 있.
<laughs> 그걸 걷다 쓰냐?
볼터 하나 줘.
없어. 하나 더 줘, 그냥 크리에이티브로?
응. 오케이. 어.
이걸로 다이곡 만들어서 저거 흑요석 캐. <laughs> 뒤질래?
알았어, 알았어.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나 때려봐. <laughs> 안녕하세요. 잠깐.
공부하라. 잘 일하고 있나?
아.
반란을 일으켜 반건적이나.
<laughs> 잠깐. 아, 미친 뭐야. 흑요석 이거 두 줄이야. 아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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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겠습니다.
음, 열심히.
캐겠습니다. <laughs> 흑요석 막았어. 끝났다. 끝난다. 마지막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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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와. 끝. 나 혼자만 보는 엔딩. 아. <laughs> 여기 발판 밟으면 점화되네. 오.
잠깐만.
폭발 엔딩. 오케이. 녹화 끝.